진리이만나 우리의 약함을 자랑함. 성경말씀 고린도후서 12장 9절. 그러나 주님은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은 사람이 약할 때에 온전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장막으로 드리워지도록 오히려 나의 약한 것을 더더욱 기쁘게 자랑하겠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보았습니까? 약함은 슬퍼하거나 울어야 할 어떤 것이 아닙니다. 약함은 자랑해야 할 어떤 것입니다. 당신은 다음과 같이 말했을지 모릅니다. 주께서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셨으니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주께서 나로 비참할 정도로 실패하게 하셨으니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당신은 주님께서 당신에게 인내를 주신 것으로 인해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당신의 견딜 수 없는 성질로 인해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교만으로 인해 감사하고 찬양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질투로 인해 감사하고 찬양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내적인 불결함과 죄로 인해 감사하고 찬양한 적이 있습니까? 만일 이러한 문제들이 있다면 당신은 그 문제들로 인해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왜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까? 나는 오히려 내 약함을 자랑할 것이다. 자랑이라는 말은 원어에서 영광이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그의 약함을 그의 영광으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의 약함으로 인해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능력을 나타낼 기회를 갖게 되고 그분의 능력이 바울 위에 머물 기회를 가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은 어떤 약함도 없는 사람 위에는 머물 수 없습니다. 오직 약함이 있는 사람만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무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약함으로 주님께서 내 안에 일하실 수 있기에 더욱 나의 약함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나의 약함으로 인해 주님께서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고 내 안에 무언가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